하나님의 궤는 애굽에서 탈출한 히브리 백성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이루기 위한 세 가지 중요한 상징물이죠. 아론의 쌍란 지팡이, 바르고 선한 지도력을 상징합니다. 하늘에서 내린 만나, 보편적 식량 분배를 의미하죠. 그리고 십계명이 새겨진 돌판, 공동체의 윤리 강령을 상징합니다. 이 세 가지 상징물을 보관했던 상자입니다. 물질적인 가치로 따지면 이집트 바로왕의 무덤 속에 있는 값비싼 보석들이나 수장품들로 가득한 상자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허접하기 이를 데 없지만 히브리 백성들에게는 말할 것도 없고 인류 공동체 전체의 생존과 번영을 위해 아주 중요한 의미가 담긴 상징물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마침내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통일한 다윗 왕이 헤브론 다윗성으로 그 하나님의 궤를 맞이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궤를 맞이하는 그 축제가 마치 오늘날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어떻게 맞이하는지 살펴보면서 이 시대 우리들이 하나님의 궤를 어떻게 맞이할지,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지 다음과 같이 묵상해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연주와 춤과 노래로 맞이했습니다. 일 절에 의하면 하나님의 궤를 맞이하기 위해 삼만 명이 모였죠. 그때 본문 오 절 말씀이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연주를 하려면 악기가 있어야죠. 여러 가지 악기들을 잣나무로 만들었다고 했죠. 예나 지금이나 좋은 악기를 만들려면 좋은 나무를 선택해서 오랜 시간 잘 처리하고 정교하게 깎아 만들어야 합니다. 그것도 다양한 악기들이라고 그랬죠. 수금, 비파, 소고, 양금, 제금. 그것을 만들려면 많은 사람들의 많은 준비와 시간, 노력과 정성, 기술과 경험이 필요해요. 본문 십오 절 말씀에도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자, 나팔을 만드는 것도 마찬가지. 수양을 잘 키워서 아주 멋진 뿌리 자라게 하고 그 뿔을 잘 잘라서 제대로 다듬어야 좋은 소리를 내는 나팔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맞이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의 많은 준비와 노력과 정성이 있어야 했습니다. 진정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 우리들은 많은 준비와 노력과 정성을 기울여야 합니다. 목사는 설교 준비하죠. 장로는 회중을 대표하여 기도를 준비하죠. 찬양팀은 교회 절기에 따라서 곡을 정하죠. 리더와 반주자, 드러머 다 호흡을 맞추어서 연습해야죠. 성가대는 매주 성가를 정하고 연습하고 지휘자와 반주자와 대원들이 서로 박자와 음정을 맞추어야 하는데 이게 다 훈련과 연습, 노력과 정성이 필요한 일입니다. 요새는 다윗 시대에는 없었던 것들도 준비해야 되죠. 예배 때 부르는 찬송들과 드리는 신앙 고백, 축도, 성경 본문, 설교 내용, 그리고 광고에 이르기까지 예배를 드릴 때마다 백오십 개에서 이백 개에 달하는 파워포인트 파일을 준비하고 제작하고 제때 맞추어서 버튼을 눌러서 스크린에 프로젝트 해야 돼요. 그렇게 많은 준비와 시간, 노력과 정성, 기술과 경험을 총동원할지라도 모든 게 다 순조롭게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본문 육 절 말씀 보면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하나님의 궤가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렀을 때 소들이 그 곡식 나달을 보고 날뛴 거예요. 그러니까 수레가 덜렁거렸겠죠. 이에 당황한 웃사가 하나님의 궤를 엉겹결에 붙든 거예요. 그런데 그 자리에서 웃사가 죽는 불의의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칠 장 오 절, 민수기 칠 장 구 절에 의하면 하나님의 궤는 레위인 중에서도 고핫 자손이 고리에 걸개를 묶어서 어깨에 메어서 운반해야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궤를 옮기는 방법이 잘못된 거죠. 사람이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운반했더라면 타작마당에 곡식 나달이 있더라도 날뛰지 않았겠지요. 그러나 좀 더 쉽고 편리한 수레를 이용해서 옮기려 했기 때문에 잘못된 방식으로 하나님의 궤를 옮기려 했기 때문에 제사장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가 죽었습니다. 다윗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궤를 옮기기 위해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한 거 아닙니까? 그러다가 웃사가 죽었으니 얼마나 당황스러웠겠어요. 웃사가 죽는 그 불행한 사건으로 인해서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옮기는 일을 중단하지요. 일단 언약궤를 오벳 에돔의 집에 두었습니다. 그랬더니 오벳 에돔과 그의 집에 복이 넘치는 거예요. 오벳 에돔의 집에 복이 넘쳤다는 소문이 들리니까 다윗이 다시 하나님의 궤를 다윗성으로 옮겨야지 다시 시도했습니다. 이번에는 십이 절이죠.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벳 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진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이번에는 다윗이 직접 가서 하나님의 궤를 수레에 싣지 않고 사람들로 하여금 궤를 직접 어깨에 메고 다윗성으로 운반하도록 했습니다. 여섯 걸음 발을 떼고 소와 살진 송아지로 제사 지내고 다윗은 힘을 다해 춤을 추었죠. 그런데 본문 십육 절 말씀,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여기니라. 미갈이 에봇을 입고 춤을 추며 하나님의 궤를 맞이하는 다윗을 업신여겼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런데 개의치 않고 다윗은 연주와 춤과 노래로 하나님의 궤를 기쁘게 맞이했습니다. 여기서 두 번째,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번제와 화목제, 축복과 잔치로 맞이했습니다. 십칠 절 말씀부터 보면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다고 했죠. 백성들을 축복했죠. 모든 백성들에게 떡과 고기와 건포도 떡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거룩한 축제여야 하지만 그 예배를 받는 하나님께서는 당신 홀로 영광을 받기를 원치 않으시고 백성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하십니다. 다윗은 그것을 알았던 거죠. 남자 여자 차별하지 않고 각 사람에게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로 만든 떡 한 덩이씩 다 나누어 줬습니다. 다윗은 이미 지금으로부터 삼천 년 전에 하나님의 궤를 맞이하는 과정, 이 예배의 과정에서 성별의 장벽을 다 허물어 버렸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당신 자신을 하나님께 산제사로 드리는 거룩한 예배를 드리시기 전에 제자들과 만찬을 나누셨잖아요. 초대교회 시절 모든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성만찬을 나누었잖아요. 오늘날 예배 후에 음식이나 다과를 나누는 것도 이런 전통을 계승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명기 십사 장과 이십육 장을 종합해 보면 제물을 드리는 목적과 사용처에 따라서 제일 십일조, 제이 십일조, 제삼 십일조가 있지요. 제일 십일조는 레위인의 생계를 위한 십일조고 제이 십일조는 성전 운영을 위한 십일조예요. 그런데 그 제이 십일조에서 삼 년째 드리는 십일조는 특별히 따로 제삼 십일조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그 십일조는 가난한 자들과 과부와 고아들, 이민자들을 제사에 초대해서 그들을 배불리 먹이기 위한 축제 비용으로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구약시대부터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가난한 자들과 과부와 고아들, 이민자들을 그렇게 구제하다 보면 자신들에게 돌아오는 몫이 적어지잖아요. 그래서 백성들이 정성껏 가져오는 그 십일조를 이 신명기 말씀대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만나려고 교회에 나오는 성도들을 좋은 것으로 정성껏 풍성하게 대접하는 것이야말로 우리 하나님의 뜻입니다. 다윗 시대 언약궤를 맞이하러 나갔던 백성들이 오늘 저녁에 굶을 뻔했는데 언약궤를 맞이하러 나갔다가 우리가 수지 맞았다 할 만큼 그렇게 예배나 친교를 위해 모일 때마다 좋은 음식, 풍성한 음식, 정성스러운 음식을 나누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내 모습 이대로 맞이했습니다. 이십 절 말씀이지요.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다윗이 춤을 추느라 맨몸이 드러나는 것도 모르고 그렇게 춤을 춘 거예요. 그러니까 미갈이 다윗더러 왜 그렇게 방탕한 자처럼 염치 없이 주책을 부리느냐고 핀잔을 주는 장면입니다.
그러자 다윗이 이렇게 말하지요. 본문 이십일 절입니다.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는 그저 평범한 목동이었잖아요. 기구한 도망자 생활을 했잖아요. 험악한 용병 생활을 했잖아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하나님 앞에서 한 사람의 예배자이기를 원했던 겁니다. 수많은 인생의 우여곡절 끝에 자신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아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궤를 맞이하는 그 감격스러운 순간, 하나님 앞에서 춤을 추며 뛰노는 것, 그것이 조금도 부끄럽지 않다는 고백입니다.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릴 때 무슨 체면을 따질 일이 있어요? 그저 자유롭게 내 모습 이대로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이를 두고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사 장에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많은 준비와 시간, 노력과 정성, 기술과 경험을 총동원해서 다 가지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는 온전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성도들 간에는 정성스럽고 풍성한 그런 축제와 잔치를 벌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내 모습 이대로 하나님 앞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사람의 뜻으로 왜곡되거나 오염되지 않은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진실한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